돌하 황씨 돌쇠입니다. 오늘은 로스트아크의 카드 시스템, 그리고 일명 카드작을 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카드는 캐릭터 정보창에서 내 캐릭터에 장착할 수 있는데요. 어떤 카드들을 장착하느냐에 따라 내 캐릭터에 장착 세트 효과가 적용이 되니까 각 세트 효과에 따라 내 캐릭터의 능력치가 강화되거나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어떤 카드 세트 효과들이 있는지 보시려면 단축키 Alt C 카드 창에서 세트 효과 상세 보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카드들을 각성시킬 수가 있는데요. 하나의 카드는 최대 다섯 번까지 각성시킬 수 있고 각성시킨 횟수만큼 카드에 노란색 보석 모양이 생깁니다. 그래서 세트 효과 상세 보기에 보시면 해당 카드들을 장착하는 것뿐만 아니라 해당 카드들의 각성의 수가 몇 개인지에 따라 추가적으로 효과를 얻게 되니 그냥 카드를 획득하는 것뿐만 아니라 각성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카드를 각성시키는 방법은 카드창에서 성장을 누르시면 내가 가진 카드들의 카드 보관함이 나오는데요. 각성시킬 카드를 우클릭하신 후 카드 경험치 성장 포인트와 실링을 소비하여 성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렇게 성장시킨 카드는 각성이 가능한 상태가 되며 총 다섯 번까지의 각성 중 첫 번째 각성은 똑같은 카드 한 장, 두 번째 각성은 똑같은 카드 두 장, 이런 식으로 총 오 각성을 시키기 위해서는 같은 카드 열다섯 장이 있으면 되는 것이죠. 카드는 레이드나 어비스 던전 등의 보상, 혹은 퀘스트나 업적 보상 등 여러 경로로 획득하실 수 있으며 캐시 샵의 마리 상점, 영지 상인 등 마찬가지로 다양한 경로로 획득할 수 있는 카드팩에서 확률로 획득하여 아이템 창에서 우클릭 사용하시면 카드 보관함에 등록시킬 수 있는데요. 카드는 일반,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이렇게 등급이 있고 이 중에 전설이 가장 희귀한 레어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카드팩에서는 어떤 등급의 카드를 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혹시 전설 카드 선택팩이 있다면 이는 전설 등급 카드를 확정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얻을 수 있는 팩이기 때문에 일단 아껴두셨다가 나중에 필요한 카드가 생기면 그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카드 각성에 필요한 카드 경험치 성장 포인트는 카드 보관함에 있는 카드를 카드 삭제 기능을 통해 삭제하시거나 메넬리크의 서 등 카드 경험치 아이템을 사용하시면 획득할 수 있고, 이미 똑같은 카드를 모은 상태에서 또 같은 카드를 등록하게 되면 자동으로 카드가 삭제되면서 경험치화 되기도 합니다. 로스트아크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딜러분들은 첫 번째 목표로 치명타 적중률을 올려주는 남겨진 바람의 절벽 세트 십이 각성, 줄여서 남바절 십이각, 두 번째 목표로 딜을 올려주는 세상을 구하는 빛 세트 십팔 각성, 줄여서 세구빛 십팔 각, 서포터분들은 첫 번째 목표로 체력을 올려주는 필드보스 투 세트 혹은 무기여 잘 있거라 세트, 두 번째 목표로 세구빛 세트를 사용 중인 딜러들의 딜을 더욱 상승시켜주는 남겨진 바람의 절벽 삼십 각성을 노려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나에게 필요한 카드들을 수집하고 각성하는 과정들을 카드작이라고 부른답니다. 로아를 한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카드 수집이 쉽지 않기 때문에 초반에는 비교적 모으기 쉬운 트리시온 세트를 착용해 주시고, 그것마저 없다면 사랑꾼, 침묵하는 거인의 숲, 살아서 다시 보기 바란다 세트, 이것도 없다면 그냥 비워놓은 상태로 다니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딜러들 같은 경우 결국 최종 목표는 세상을 구하는 빛 삼십 각성이기 때문에 전설 카드 선택팩을 아껴두셨다가 나중에 세구빛 단 몇 장만 있으면 이를 달성할 수 있을 그때가 오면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세상을 구하는 빛 세트에는 로스트아크의 메인 컨텐츠인 군단장 레이드의 악마 군단장들을 상대함에 있어 암속성 피해는 감소시켜주고 내 공격을 성속성으로 바꾸어 더 강한 공격을 하게 해주기 때문에 먼저 맞춰주시고, 군단장들을 클리어하며 획득하게 되는 카제로스의 군단장 세트 카드들을 등록하시어 추후 어비스 던전 카양겔을 가게 될 때에는 메인 보스인 라우리엘, 프리우나 티엔을 상대할 때 카제로스의 군단장 세트로 성속성 피해는 감소시켜주고 내 공격을 암속성으로 바꾸어 더 강한 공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카드 보관함에 단 한 번이라도 등록된 카드들 같은 경우 카드창에 도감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도감에 등록되어 카드의 수집 정도에 따라 내 캐릭터가 추가 능력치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특별히 악마 계열인 군단장들에게 더 강한 딜을 넣기 위해 악마 계열 피해량 증가가 되는 카드를 수집하는 것을 카드 도감작 혹은 줄여서 악추피작이라고 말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래 걸리는 만큼 도감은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을 구하는 빛 세트의 구성 카드인 웨이 카드는 엔이씨 대륙에서 종종 등장하는 떠돌이 상인에게서 실링으로만 구매할 수 있는 비씨카드 콜라보로 구현될 정도로 인기가 많은 레어카드이기 때문에 로스트아크 통합 디스코드에서 떠돌이 상인 알람 설정에서 웨이 카드를 알람 설정해 놓으시길 추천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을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돌빠잉!